십자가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제 갈라디아서의 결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모든 설교와 모든 편지의 주제를요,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서신서에는 내가 지금까지 자랑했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신앙적으로 말하면 가장 오래 하나님을 믿었고 정통적인 신앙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을 최고의 석, 했던 석학이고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아람어 이 세 가지 언어를 자유롭게 사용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세상적으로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그런데 잡아다가요, 핍박하는 사람이 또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주님께서 갑자기 다메섹에 찾아오셔서 사도 바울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사도 바울을 만나 주셨죠. 그리고 이방 사람을 위하여 택한 나의 백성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사도 바울을 사역자로 세우십니다. 근데 기가 막힌 게 있죠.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되는 순간에 사도 바울은 성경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예수님이 쓰시기에 적합한 사람이 됩니다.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 이 모든 언어를 다 사용했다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최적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재판을 받았고 로마의 복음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주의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자기가 이미 유대주의였고 율법주의에 철저히 빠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은혜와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를 사도 바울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율법주의에 빠진 이 갈라디아 교회를 구원해내는, 구해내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쓰시기에 최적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만세 전부터 이 사람이 그냥 바리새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를 그냥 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다 쓰시려고 만세 전부터 준비시켜 놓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준비된 모든 것을 사용하고 방향만 바꾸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절묘한 신의 한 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말해요. 성령님의 역사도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아니었다라면 이렇게 많은 서신을 가장 정교하게 쓸 수 있었던 사람이 없었을 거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신의 한 수이고 이거는 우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것들은요, 바로 예수님을 믿으면 그걸 다 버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돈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그 돈을 다 버리는 게 아닌 겁니다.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삶의 경험이 다 재산이 되고 경험이 되고 그것이 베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대신 방향만 바꾸어서 사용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방향으로, 그러면 내 인생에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모든 경험, 물질, 건강, 명예, 사회적인 이런 모든 기반들이요, 또 심지어는 상처나 아픔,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는 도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만 신의 한 수가 아니라 우리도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순간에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되었는데요. 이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의 가장 밑바닥의 기본은요, 십자가 앞에 서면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런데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의롭다 함을 칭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약의 사건에 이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법궤가 있지 않겠습니까? 법궤의 재료가 뭐였어요? 조각목이었습니다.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이죠. 아카시아 나무는 마디도 많고 옹이도 많고 결도 틀어져 있는 이 아카시아 나무를요, 가공을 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만듭니다. 그 조각목은 저와 여러분을 상징하는 물건이었던 것입니다. 그 귀한 법궤를 만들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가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떤 명예와 어떤 세상의 조건을 다 갖추었을지라도 예수님을 딱 만나면 아는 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누구라는 거예요? 아카시아와 같은 조막, 조각목과 같은 아무 쓸데없이 없는 그런 써먹을 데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알게 된다는 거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금을 입힙니다. 금을 칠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하나님을 높여드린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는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는 이 말은요, 하나님이 이 조각목과 같이 아무데도 쓸모없는 나를 통하여 어떻게 일하시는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각목이기 때문에 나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나를 사용하시는 그분을 그래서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어린 양의 피를 담아가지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목을 따서 거기서 피를 받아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조각목으로 만든 이제 속죄소, 그 속죄소가 뭡니까? 언약궤 뚜껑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예, 이제 그 속죄소는 조각목으로 만드는데 그 조각목에다가 뭘 또 입히죠? 금을 입혀서 만든 그 속죄소 위에 어린 양의 피를 콸콸콸콸 막 붓는 겁니다.
그러면 그 어린 양의 피가 그 모든 속죄소를 다 빨간 피로 덮어버립니다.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죄를 내가 사하노라. 무엇을 보시고요? 피를 보시고. 너 자신이 죽어야 되는데 어린 양이 대신 죽는 그 희생의 피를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다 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였고 그 어린 양이 예수님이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의인은 자랑할 것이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누구라는 거예요? 조각목이에요. 아무 쓸데없는, 정말 비틀어져 있고 옹이가 있는, 세상에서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불쏘시개밖에 될 수 없는 그런 존재를요, 우리 하나님이 다듬는 것입니다. 다 하나하나 다듬어서 뚜껑을 만드는 이런 것을 보면 우리는 뭐예요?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원래 조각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이 말 속에는 하나님, 저는 조각목에 불과합니다. 저 다듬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과정을 겪는 것입니다. 이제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되는데 거치셨습니까? 거치고 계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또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십칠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다 같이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예수의 흔적이라는 이 흔적이라는 말은요, 헬라어 말로 스티그마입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유대 율법주의에 의해 시달리고 있고 또 이방인들에게 핍박을 받기도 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흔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건 노예에게 쓰는 말입니다. 노예가 있어요. 그러면 그 노예를 잡아다가 몸에다가 화인을 찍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화인을 왜 찍습니까?
주인이 이 노예는 내 거다라고 찍는 것입니다. 이게 한번 낙인이 찍히는 순간에 이 노예는 소속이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소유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세상에 그 누구도 저 사람은 내 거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오늘 결론입니다. 내 몸에, 내 영혼에, 내 심령에 예수님의 스티그마, 그건 예수님의 것이다고 꽉 찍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것이다라고 확 찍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과 세상은 더 이상 나에게 달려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내 몸을 봐라. 내 몸에 누구의 낙인이 찍혀 있어요? 예수님의 낙인이 찍혀 있다는 겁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누구도 우리를 건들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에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저와 여러분을 절대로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게 부끄러운 흔적이 아니라 당당한 흔적으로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쫄지 마시고 세상에 대하여, 사탄에 대하여 항상 나를 보라. 나는 예수님께 소속된 사람이고 나는 예수님의 것이다. 그러면 세상이 여러분을요 괴롭게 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세상의 사람, 이 노예의 흔적은요, 이 당시의 부끄러움이지만 사도 바울에게는 이게 자신감이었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자기의 유일한 의였던 것입니다. 자기의 이것이 예수님의 대속과 내가 예수님께 소속된 소유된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좀 당당하게 쫄지 마시고 나는 이제 예수님의 것이다. 항상 그렇게 부르짖으시고 그러면 세상과 사탄이 여러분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흔적은 그냥 남는 게 아닙니다. 낙인을 딱 찍는 순간에 불이 찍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뻘건 화상이 남아요. 부르터 오릅니다. 여러분 아시죠? 화상을 입으면 그것이 세포가 부르터 올라요. 짓물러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면 뭐가 져요? 딱지가 집니다. 그 딱지를 딱 떼내면, 떼내면 거기서 선명한 너는 예수의 것이다 라는 흔적이 그제서야 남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믿는 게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엄청난 아픔과 상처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요 꽉 지킵니다. 예수님을 그냥 믿는 게 아니에요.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어요. 그런데요, 그 딱지를 하나하나 떼어버리면 그것이 흔적이 되어서 선명한 예수님의 표가 되는 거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요, 그 흔적들이 쌓이고 쌓이면 그게 우리의 뭐가 돼요? 자랑이 되고, 또 한 가지는 딱지가 지고 또 딱지가 지고, 그러면 뭐가 생겨요? 굳은 살이 생겨서 이제는 세상에 어떠한 공격을 받을지라도 더 이상 아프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흔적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똑같은 아픔들이 계속 다가오는 분들이 계셔요. 안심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것이 확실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의 방향이 정확하다면 그 아픔은 계속 딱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굳은 살이 되고 더 이상 아프지 않고 당당하게 세상을 이겨나가고, 똑같은 문제가 찾아오더라도 이제는 더 이상 그것 때문에 아프지 않는 그런 영적인 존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굳은 살이 많아요. 영적인 굳은 살이 많아져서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 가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올 수 있죠. 근데 나는 가난이 싫지만 두렵지는 않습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굳은 살이 배인 것입니다. 핍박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핍박을 좋아하겠습니까? 좋아할 사람이 없죠. 하지만 핍박이요 두렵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안심하시고 여러분 인생 속에서 이런 명확한 예수님의 흔적이 남는 그런 그것을 자랑하시고 그것이 굳은 살이 되어서 이제는 세상에 어떠한 상처가 가해도 그 정도쯤이야, 이렇게 잘 넘어갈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조각목 같은 연약하고 상처가 많고 죄가 많은 사람이지만 우리를 금으로 씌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삼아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흔적을 남겨주셨습니다. 세상이, 사탄이 우리를 더 이상 건드리지 못하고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 흔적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굳은 살이 되어서, 영적인 굳은 살이 되어서 어떠한 고난, 어떠한 핍박, 어떠한 문제가 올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흔적 가운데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그 자랑으로 하여금 또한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됨을 늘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세계 열방을 사랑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게 하셔서 나보다 이웃을, 또한 이웃을 넘어서 세계 열방에 나아가는 선교사님까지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넓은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